해변 산책로와 낚시 포인트, 그리고 수산과학관 부근 작은 어촌마을 주택. 안녕하세요. 오늘의 주택은 경상남도 통영시 산양면 미남리 작은 어촌마을에 위치합니다. 고즈넉한 분위기에 깨끗한 푸른 바다를 자랑하는 마을로 마을 주변에는 낚시를 즐길 수 있는 포인트가 많아 낚시 애호가들이 자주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. 또한 인근의 작은 섬들을 바라보며 걷는 산책로가 있어 자연을 만끽하기 좋습니다. 미남리 부근으로는 자연경관이 아름답고 수산과학관 등 여러 관광명소가 가까이 위치해 있습니다. 주변에 조성된 산책로가 있어 자연을 만끽하며 산책하기에 좋습니다. 바다를 바라보며 걷는 경험은 매우 힐링이 됩니다. 오늘의 매물 위치입니다. 도보권으로 집 앞 방파제가 있으며 오늘의 매물에서 달아항까지 해변 산책로가 있으며 낚시 포인트로도 알려져 있습니다. 도보나 차량으로 수산과학관 통영 달아공원 욕지도로 가는 배편을 이용하실 수 있는 곳으로 이동이 용이하고 주위로 즐길거리 볼거리가 많은 곳입니다. 영상을 통해서 내부와 외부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의 주택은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마당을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본채는 일반 목구조의 열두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입구 기준 남향이며 중앙부부터 우측으로 방 셋이 자리합니다. 방의 크기는 아담하나 방 모두 창이 있으며 각각의 방들이 모두 붙어 있기에 부분벽을 터서 방을 넓혀 공간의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. 좌측으로는 주방과 화장실이 있습니다. 세탁실을 겸하는 화장실에는 마당으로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. 본채 뒤편 공간에 보일러가 놓여 있으며 제법 넓은 공간이라 물건을 둘 수 있습니다.
아래채는 블록 구조의 여덟 평으로 방 하나와 주방, 화장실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의 주택은 바다와 인접한 곳으로 낚시 포인트가 다수 있어 수리를 하신다면 아래채는 낚시하시는 분들에게 민박 공간으로도 대여하실 수도 있다는 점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. 현황과 항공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